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나이트 파밍을 해볼 건데 아이템 세팅 및 스킬 트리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힘은 구십오 정도 찍었고 민첩은 백십, 그리고 마력은 오십, 나머지 활력 찍었습니다. 현재 메차는 팔십오고 무기 같은 경우에는 rare javelin 그냥 일 스킬짜리에 마흡 붙은 거 쓰고 있고, 뚜껑은 사자비 뚜껑, 가면갑옷, 가군방패, 목걸이 화염 레지, 그리고 샌더의 장갑, 이거 공격속도랑 생명력 있어요. 레어 벨트, 레어 신발, 레어 링하고 나겔링, 그리고 냉기저항참, 독저항참, 냉기저항참, 달려참 요렇게 쓰고 있어요. 수압은 롤의 완드 하나 쓰고 있고 어, 텔포몽도 쓰고 있습니다. 용병 아이템도 알려드릴게요. 용병 아이템은 통찰에 그 다음 전승, 평화 쓰고 있고 그 빙결화살 쓰고 있어요. 빙결화살. 스킬 트리는 활과 세뇌 기술은 찍지 않았고 지속효과는 하나씩 다 찍고 관통은 다섯 개, 그리고 투창은 번개경로 마스터, 그 다음에 전류일격 마스터, 그리고 전기일격 요거 찍으면 돼요. 현재 레벨이 육십 레벨인데 나이트 바알런하고 나이트 공포의 영역 좋으면은 거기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화라마 방송을 보며 화라마 키우고 싶고 자벨마 방송을 보며 자벨마 키우고 싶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퓨리를 배우고 나서는 자벨마가 좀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거 맞췄을 때 쾌감이 쩔어요. 뭉쳐있는 몹들 죽였을 때 쾌감이 개오집니다. 근데 자벨마 맨땅 키우다 보면은 이렇게 번개돌이 나오잖아요. 얘네 잡기가 좀 힘들어요. 얘네 로우레지봉으로 이렇게 걸고 잡아야 되는데 어, 번개 면역이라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또 번개 면역이 아닌 몹들 있죠. 뭐 요런 몹들 잡을 때 이렇게 퓨리 던지면 쾌감 오지거든요. 요런 것 때문에 또 자벨마 키울맛 납니다. 성체에 나오는 잼민이 자폭 물리 데미지라 피해진다고요? 물피감 있으면 데미지 줄어들어요? 아 그래요? 물피감은 몰랐네. 이거 잼민이 공격 막기 확률로는 막아지는 거 알고 있었는데 물리 피해 감소로도 조금 깎인다고 합니다. 바알님 제발 유니크 샤코 구타이탄. 아 배틀 X라니. 어 데스마스크네? 이거 번개 저항 있긴 한데 이거 맨땅에서 나오면 좋거든요. 번개 저항에 번개 흡수, 그리고 우버디아 잡을 때 괴물 회복 저지도 있어서 요거 쓰긴 합니다. 약간 바알의 인생이 부러운걸? 미녀 사총사한테 지금 둘러싸여갖고 막고 있는데 약간 부러울지도. 제발 유니크. 아니 유니크를 안 줘 이 친구. 육십오 레벨인데 아직까지 하나도 못 먹었습니다. 마녀림 활로 헬 졸업 가능한가요? 화라마 말씀하시는 거죠? 화라마 매, 마녀림으로 가능해요. 근데 마녀림으로 헬 졸업할 거면 업글 하셔야 돼요. 업글하면 렙제가 육십일인가 그렇거든요. 룸룬하고 풀룬하고 최상급 에메랄드 넣으면 되니까 업글해서 쓰시기 바랍니다. 어? 섀도우 보우다. 이거 엘리트 등급이잖아. 야, 요거 한번 뚫어볼게요. 섀도우. 용병 줘야 되거든요. 자, 다섯이 나와야 됩니다. 제발. 랄, 엠, 최상급 자수정. 따단. 사솥. 아, 진짜. 이거 근데 투지활 만들 수 있긴 한데. 용병 통찰 주지 말고 투지 만들어줄까요? 오바겠죠, 진짜? 아, 너무 아깝네. 일단 가지고 있을게요.
작은 부적? 레지? 오, 피마나 참. 요거는 괜찮네요. 스몰 참은 이십 피 십칠 마나까지 나오는데 요거는 생명력하고 마나가 꽤 괜찮게 나왔습니다. 에테세크가 나왔는데 까주실 수 있나요? 에테 티리엘 갑옷? 안 나와요. 티리엘 갑옷은 파괴불가라서 그거 에테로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무조건 기사단의 위세 그것만 나옵니다. 자, 붉은매님 거 한번 까볼게요. 과연 무엇이 나올지. 티리엘? 와, 또 티리엘이야? 말도 안 돼. 이게 유니크 갑옷 중에 가장 먹기 어려운 건데 퀄리티 레벨 팔십칠에 그 다음 티씨도 팔십칠이거든요? 야, 나도 아직까지 못 먹었는데. 티리엘의 권능 축하드립니다. 노에테였네요 이거. 저게 티리엘 갑옷이 사용하진 않거든요. 일반적으로 사용하진 않는데 소장용으로 많이 갖고 있고 오르뜸 나오면 비싸요. 저것도 오르뜸 나오면 비싸니까 옵션 확인해보세요. 여러분들 음메음메 농장 공포 영역이 나왔습니다. 여기라도 한번 들어볼게요. 바알이 안 주니까. 야, 근데 자벨마로 카우바 오니까 개재밌다. 아니 왜 이렇게 세? 뭐야? <laughs> 공포 영역 맞아? 음, 나이트긴 하지만 딜이 상당히 잘 나오네요. 용병 사소타를 구해갖고 조화 만드는 거 어떨까요? 그러면 마나는 어떡해요? 마나 물약 계속 먹어야 되는데? 자벨마 마나가 좀 많이 필요해서 통찰은 빼기 힘들 것 같습니다. 발키리 만땅 찍는 거 보고 싶은데 보여줄 수 있나요? 발키리 만땅? 옛날부터 해보고 싶긴 했어요. 발키리 만땅. 제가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 이거 헬 가가지고 발키리 만땅 찍고 그 다음에 경로 마스터, 전류일격 마스터, 역병투창하고 맹독투창도 마스터 해야 되는데 이원소로 어, 헬 가서 해보겠습니다. 데스마스크가 나왔네? 어, 요거 뚫어볼까? 이거 삼손 나오면은 용병 그 치료 뚜껑 만들 수 있죠? 뚜껑 소켓 뚫는 방법은 랄룬하고 주울룬하고 그 다음에 최상급 사파이어. 감솥? 오케이. 자, 갑니다. 치료 뚜껑. 바로 갑니다. 샤엘, 이오, 팔. 방상이 백까지 나오고 독저항이 육십까지 나오는데 뭐 독저항은 오십칠로 나쁘지 않게 나왔네요. 이거 용병 주면은 노아랑 그리고 앰플 같은 거 풀어주거든요? 현금 거래 사이트 가면은 소서리스 풀템을 오만 원에 바가지에 판다고요? 오천 원도 안 할 것 같은데? 사신 노바소서 아이템 대충 맞춘 거 오천 원도 안 할 것 같은데 되게 비싸네. 사신 노바소서 팔천 원에 파는 건 봤다고요? 그거는 이해해줘야죠. 근데 생각해보니까 인건비가 좀 들어가잖아. 어, 인건비를 해가지고 그래 팔천 원 정도면 괜찮아요. 사신 노바 풀템 무급으로. 그거는 약간 인정해줍시다. 와, 뭐야, 유니크 반지? 자, 갑니다. 맨땅 자벨마의 두 번째 유니크 반지. 첫 번째는 나겔 나왔는데 제발 레이블링 나와라. 제발. 아, 또 나겔이야. 말도 안 돼 진짜. 일단 매찬 올려. 어쩔 수 없다. 매찬 올려서 뭐라도 하나 먹어야 돼요. 다음 테러전은 이친탑이네요. 이친탑 테러전도 좋긴 한데 나이트 이친탑은 안 가죠. 나이트는 안 갈 것 같고 그냥 카오반 끝나면 헬로 갑시다. 헬 백작을 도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백작은 공포 영역이 나와도 나오는 룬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나이트 백작은 웬만하면 안 도는 게 좋습니다.
Decoy 버그가 뭔지 아시나요? 제 decoy는 잘 죽어요. 이거 decoy 버그는 무적이 되는 버그가 있죠. 어떻게 쓰는 거냐면 제가 화라마 할 때 올려놨는데 요게 방을 처음에 만들면 활성화가 됩니다. 오, 엠룬 좋고 방을 처음에 만들면 활성화가 되고 시간이 지나면 풀려요. 그러면 리방하시면 돼요. 시간이 지나면 다시 걸리긴 하는데 그냥 리방하는 게 빠릅니다. Throwing Spear? 이것도 공격속도 똑같지 않나? 오, 투창 이 스킬 붙어있는데? 이거 제가 알기로 공격속도 제벌린하고 똑같은데 요거 써볼까요? 이거 제가 찾아봤는데 마이너스 십 공속으로 공격속도 똑같습니다. 일단 요거 한번 써볼게요. 괜찮을 것 같은데? 와, 공격속도에 어뢰다. 너무 아깝다. 이거 십오 공속에 백 어뢰까지 나오는데 이것도 으뜸 나오면 팔리긴 합니다. 야, 어뢰가 이십이 빠졌네요. 그리고 캠 유니크가 나왔네? 야, 장난쳐? 레벨 삼 대 끼는 최강의 모자입니다. 최강의 모자. 버릴게요. Matrical Bow. 와, 이거 엘리트인데 제발 사솥 제발. 아, 또 삼솥이야. 이런. 제가 투지 갑옷 만들려고 콜은 먹어놓은 게 있는데 나이트 포지에서 이거 그냥 활 만들어서 용병 줄까요? 아니, 삼솥이 왜 이렇게 잘 나와? 죽으면은 경험치 손해가 있나요? 죽으면 경험치 십 퍼센트 떨어져요. 그리고 방을 안 나간 상태에서 이 땅에 있는 시체를 주우면 칠 점 오 퍼센트를 돌려줘서 경험치 손해는 이 점 오 퍼센트 있습니다. 방을 나갔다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 바닥에 있는 시체를 먹어야 돼요. 방을 나갔다 들어오면 안 돼요. 그러면 경험치는 안 돌려줍니다. 라이트 건틀렛. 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 여기서 나온다고? 스케일 메일이 나온다고? 아, 잠깐만. 이거 빙결방지 있는데? 만약에 헬에서 모너크가 나오면은 요거를 쓰고 그 다음에 모너크 스피릿를 만드는 게 낫겠죠? 그래도 요건 잘 나왔네요. 괜찮은데? 벌써 레벨이 칠십이 레벨이라 요거 마지막 바알 잡고 안 나오면은 어 그냥 헬 갑시다. 어쩔 수 없네요. 나에게 잘 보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야. 바알아, 선택 잘해라 제발. Ancient Ax라니 젠장. 일단 헬 갈게요 여러분들. 일단 헬을 진입했는데 저항이 좀 많이 낮죠? 일단 신발부터 한번 바꿔볼게요. 모서리를 만든 다음에 티르, 탈, 엠 이러면 상점 물품 가격 하락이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주고 gamble로 한번 신발을 해볼게요. 라이트 플레이트 부츠 gamble하면 배틀 부츠 나오거든요. 내가 원하는 거는 달려의 레지 부츠. 제발 달려의 레지. 골드가 사라지고 있다. 내 삼백만 골드가 없어지고 있습니다. 내가 이거 진짜 폐지 팔아서 모은 거야. 엄청 힘들었어요, 폐지 팔아서. 오, 이십 달려 독저항, 화염저항 잘 나왔는데요? 오, 요거 쓰면 되겠다. 일단 화염저항, 독저항 요거 하나 나왔어요. 괜찮은데요? 그리고 목걸이 크래프트를 할 건데 목걸이는 이렇게 최상급 보석 각각 한 개씩 여섯 개 이렇게 한 다음에 어, gamble로 매직 목걸이 뽑고 이렇게 크래프트 돌리면 올레지가 나옵니다. 십육짜리. 일단 요거 쓸게요. 요거 화염저항 높긴 한데 올레지 챙겨야 되니까 일단 가군을 끼면 레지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어, 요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올레지 끼지 말고 그냥 이거 낄까?
아니야, 그래도 올레지 껴야 돼. 일단 가볼게요. 어차피 목걸이는 근데 나중에 최상급 자수정 좀 모은 걸로 크래프트 목걸이 하면 돼요. 지금은 최상급 자수정이 많이 없어서 안 하는데 뭐 나중에 나오면 하면 됩니다. 지나가다가 때리는데 뭐 좋은 거 안 나오나? 레벨업 했네요. 칠십삼 레벨. 요거 다 찍었으면은 번개불 찍으시면 돼요. 번개불. 전개 일격 다음에. 목걸이? 아마존 일 스킬 쓸까요? 개오바겠죠? 아 진짜? 약간 이 스킬이었으면 고민해봤다 진짜. 일 스킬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여기도 궁수가 번개 면역이긴 하지만 헬 백작은 그 냉기 화염 면역 고정이라서 백작은 잡기 쉬워요. 나머지 몹들 스킵하고 여기서 파밍해야 됩니다. 애들은 나왔네? 샤크 스킨? 제발 레지. 아, 레지가 안 나와. 어떡하냐 이거. 여기 백작 오 층 오면은 방어구 상자가 있거든요. 어, 요거 까야 돼요. 그 모너크 먹어야 됩니다. 모너크. 그레이트 보우 사솥! 와, 나왔다 사솥. 자, 용병 통찰을 바꿔주도록 합시다. 랄, 티르, 탈. 이번에야말로 십칠! 아, 십사. 내가 십삼 쓰고 있지 않았어? 아니, 일 올랐네? 뭐 어쨌든 바꿔주도록 합시다. 데미지가 사백칠십인데 바꾸면은 육백팔십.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괜찮네요. 얘가 번개 면역을 좀 잡아줘야 돼서 용병 통찰 엘리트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헤비 글러브. 무술 삼 스킬에 매찬 육이라니. 아, 이게 투창 삼이었다면. 매직 장갑도 보셔야 됩니다. 투창 삼 스킬에 이십 공속까지 나오니까 매직 장갑도 확인해보세요. 제발 풀룬 주세요. 풀룬. 나에게 필요한 건 풀룬인데. 오, 룸룬이다. 어, 잠깐만, 대박. 네프룬하고 룸룬이 같이 나왔네요. 이거는 연기를 쓰라는 것 같은데? 레지를 맞출 거면 연기를 맞춰야 되는데, 이거 제가 아까 주워놓은 갑옷인데 여기에 만들면 되겠죠? 네프, 룸. 이러면 올레지 오십짜리. 오, 이러면 레지 끝났죠? leveling만 좀 하고 아이템 조금만 더 갖추면 헬 깰 수 있을, 있을 것 같아요. 뭐라도 줘봐, 용병아. 와, 콜은 미쳤다. 그냥 내가 화라마 할 때는 하나도 안 나왔는데 진짜로. 용병한테 신뢰를 주면은 좋은 점이 있나요? 그 광신 오라를 받을 수 있어요. 판악 오라라고 그게 공격 속도랑 데미지를 올려주는데 그것 때문에 액트 원 용병에다가 신뢰 많이 줍니다. 용병한테 신뢰를 주고 본캐릭이 윈포를 쓰는 거는 윈포마 그 프레임 맞추려고 하는 거예요. 프레임. 공격속도 프레임 때문에 쓰는 건데 데미지 자체는 신뢰가 좋지만 윈드포스의 갬성 그거 하나 때문에 사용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맨땅 키우면서 모너크 먹은 적 있나요? 나 이때까지 소서리스도 그렇고 모든 캐릭터 있죠? 모든 캐릭터 맨땅 진행하면서는 모너크를 먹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항상 헬을 깨고 나서 먹었던 것 같아. 여기 백작에서도 모너크가 나오는데 과연 먹을 수 있을까요? 백작에서는 매직 모노크가 많이 나옵니다. 진짜 매직 모노크 나올 것 같아서 무섭다. 매직 모노크 나오면 안돼. 노멀 모노크가 나와야 라즈크를 뚫어서 영혼을 만듭니다. 알 쫄한테 워드 먹은 적은 있습니다. 워드도 라즈크 다섯이긴 한데 그 힘재가 몇이었지? 백팔십오였나? 그거라도 나오면 쓸까요? 워드? 그거 나오면 그거라도 쓸게요. 자벨마도 우버디아를 잡을 수 있을까요? 원래 자벨마가 우버 잡는 선수인데 저는 무공이 없죠? 근데 무공 없어도 잡을 것 같은데 지금 나오면? 제가 화라마 때도 잡았잖아요? 이거 자벨마도 잡을 수 있습니다. 디아블로2 아무것도 모르고 영상 보는데 너무 재밌어서 정주행 중이라고요? 아니 그 정도야? 아무것도 모를 순 없지 않나 근데? 어릴 때 한 번쯤은 해보지 않았나요? 어릴 때 피씨방 가면은 그 피씨방 입구 앞에다가 디아블로 씨디키 전자석 어? 그런 식으로 해놓고 홍보했잖아요. 그리고 피씨방 들어가면은 카운터 앞에다가 거기 디아블로 씨디키, 디아블로가 성역을 침공했다고? 아니 잠깐만, 디아블로 얘기하고 있는데 성역을 침공해? 아, 우버디아 잡으러 가자. 어, 여기 있다. 비시보시가 나오는 여기 차가운 평화인데 여기가 번개 면역이 좀 없어서 여기서 한번 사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버디아. 충분히 우버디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죠? 딱 봐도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로레 완드 걸고 이 뚜껑이 저번에 먹었던 블랙홀 얼굴, 여기에 괴물 회복 저지가 있어서 뭐 상악 벨트 안 만들어도 되고 그냥 패면 돼요. 그냥 물약만 잘 먹어주면 어, 이렇게 죽습니다. 벌써 절반이나 깎았다고요? 보여줄게요. 내가 로레 완드로 잡는 거. 맨땅, 자벨마, 화라마도 잡았으니까 물약만 늦지 않게 먹어주면 돼요. 물약만. 아! 아니 이거 한 방이야 근데. 어 이것만 약간 조심하면 될 듯? 바닥에서 솟구치는 더 데미지. 평타도 근데 좀 아프긴 하네. 라테뽕까지 사자고요? 라테뽕은 안되죠. 로레 완드를 써야 되니까 어, 라테뽕은 중복이 안됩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이 깎았어요. 거의 다 왔습니다. 어차피 괴물 회복 저지라서 이 녀석 회복도 안되거든요. 패면 돼요. 이래서 사람이 거봉을 많이 모아놔야 돼요. 거봉을 많이 모아놓으면 우버디아도 맨땅으로 잡을 수 있어요. 우버디아 쉽지 않네요. 그러게요. 그래도 자벨마라서 요 정도 한 겁니다. 괜찮아요. 거봉 백 개째 쓰고 있는데 내가 헬 깨려고 모아놨던 거 다시 모아야겠네. 이제 활력 포션도 모아가지고 거봉을 만들어서 써야 될 것 같아요. 거의 다 잡았죠? 바닥에서 불 뿜는 것만 조심하면 돼요. 번개는 붙으면 데미지 안 들어오니까. 과연 맨땅 자벨마의 애니참은 무엇이 나올지. 짜잔! 일 스킬에 십칠, 십팔. 가장 중요한 저항이 좀 낮게 나왔는데 여그뜸이 나왔네? 그래도 없는 거보단 낫죠. 야, 애니참까지 얻었습니다. 맨땅으로. 그나마 이것 뚜껑을 먹어서 다행이네요. 이게 괴물 회복 저지랑 대상 감속에 번개 저항, 번개 흡수가 있어서 요거를 써서 잡았거든요. 어, 요거 있으면은 맨땅에서는 하나 주워 놓으세요. 헬 졸업이 안 됐는데 우버가 뜨나요? 우버디아는 헬만 와도 뜹니다. 액트 원까지만 진행이 돼 있으면 여기서 우버 나옵니다.
작은 무적? 여기서? 레지? 매찬 육? 오, 좋은데요? 매찬 육은 괜찮아요. 아직까지 파밍을 계속 할 거라서 매찬 참도 중요합니다. 자벨마 초반 뚜껑으로 전승하고 지혜 중에 뭐가 좋나요? 무조건 지혜가 좋죠. 지혜는 빙결 방지도 있고 관통에 마흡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지혜가 좋습니다. 지혜를 끼면은 가군을 뺄 수 있어요. 그럼 모너크를 쓸 수 있죠. 근데 가장 중요한 모너크가 나와야 되는데 뭐 아직까지 모너크, 매직, 레어, 코빼기도 안 보입니다. 오, 헤비벨트 뭐야? 이거는 팔십 빙까지 나오죠? 근데 빙은 상관없고 매찬 삼십이 붙어있어요. 거기다가 공격속도 십이 있는데 이거 그냥 쓰면 세 줄이에요. 업글해야 됩니다. 제가 업글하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금박 허리띠 첫 번째 업글 방법은 탈룬하고 샬, 최상급 다이아몬드 넣으면 요렇게 바뀝니다. 네 줄 벨트로 바뀌었죠? 요렇게 쓰시면 돼요. 자벨마 공속 프레임이 요런 식으로 있는데 제가 지금 삼십 공속이에요. 삼십 공속. 그러면 십일 프레임 나옵니다. 장갑 이십에 벨트 십 요렇게 맞췄습니다. 장갑 이십에 벨트 십. 이번에야말로 풀룬 제발요. 오, 룸룬이 또 나왔다? 어, 잠깐만. 이러면 용병 연기까지 되겠는데요? 이거 제가 아까 주었던 갑옷인데 한번 뚫어볼게요. 탈줄, 그 다음에 최상급 토파즈. 이솥? 아, 삼솥이네. 이거 투지를 만들 수 있긴 한데, 아, 만들까? 잠깐만. 샬코 엘드였나? 자, 갑니다. 샬코 엘드. 이러면 이제 사십 달러의 공격 속도가 있는데 요거를 내가 쓸까? 이러면 레지가 좀 많이 박살나네. 근데 백작 돌 때는 어차피 상관없어서 일단 이렇게 연기를 용병 주고 평화는 이제 빼고, 평화는 좀 쓰기 그렇고 요렇게 갑시다. 와, 달려 진짜 빠르다. 그러면 투지에 사십 공속이 있으니까 공속은 칠십, 십 프레임이 나오고, 야, 달려가 빠릅니다. 보이죠? 달려. 후창 던지는 것도 개빨라요. 보이죠? 무기에서 이십 공속만 더 땡기면 되겠네요. 그러게요. 아니, 무기가 왜 안 나오지? 모너크도 안 나오고 무기도 안 나와서 아직 요거 쓰고 있는데 무기에서 이십 공속 땡기면 됩니다. 타이런트 클럽이 나왔네? 요거 마법부여 있긴 한데 이거 맨 땅에서 나오면은 밀리 캐릭터가 쓸 수 있어요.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swap해서 용병이나 발키리도 줄 수 있네. 나한테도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큽니다. 마법부여 이십삼 레벨이라 음, 생각보다 커요. 여러분들 안다리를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 초복이라서 오늘은 안다까지만 잡고 빨리 닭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네요. 해동 포션 먹어주고. 야, 공격속도 빠르다. 자, 이렇게 안다까지. 내일은 비전의 성역을 좀 파밍해 볼게요. 비전의 성역이, 어, 메이트리컬 재벌리? 아, 이 스킬이야. 젠장. 요거는 인뷰하고 비전의 성역이 번개 면역이 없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모너크를 좀 주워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여러분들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칠십칠 레벨까지 찍었네요. 애니참도 없고 투지도 만들고 여러가지 아이템들 많이 먹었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